네, 어, 저희 미수가 12월 3일부터 시작되죠? 네, 12월 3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어, 2월 19일까지 어, 막공을 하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공연이 온전하게 잘 끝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네, 저희가 아무 사고 없이 잘 네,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저는 <laughs> 네, 갑자기 말투를뭐 예, 뭐 하였느냐, 이런 분이에다가 현대어를 쓰다 보니까 문을 틀쓰다가 어색하네요. 네, 저는 뮤지컬 뉴스에서 세조 역할을 맡은 임경근. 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소감 한마디씩 안 들어볼 수 없죠. 예. <laughs> AI에요? <laughs> 네, 우선 김지훈, 자을상군. 예, 어, 저는 인천에서 자을상군 역을 맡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막공을 했는데 아, 여기까지꽉 차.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신 걸 보니까 항상 이렇게 수 있었어요? 네, 맞아요. <laughs> 너무 또, 네, 마지막 날인데 또더 벅차고 되게 기분 좋은 떨림? 맞아요. 그런 게 있었거든요. 다들 너무 이렇게 같이 저희랑 호흡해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오늘 많이 이렇게 저희가 긴장했을 법도 한데 어, 막공이라서 좀더 신경 쓰이는 게 있잖아요. 더뭐 잘해야지, 정해야 되는데 여객분들이 너무 잘 이렇게 저희를 봐주시고 좋은 위치로 좋은 기분을 계속 보내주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몰입에 방해되지 않게 딱그 인물과 각자의 역할들을 몰입해서 볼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어, 잊지 못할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네. 너무 좋은 경근이 형님, 그리고 김이형님대본이형들 <laughs> 정말 제가 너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작품이었어요, 이번 작품은. 그리고 미술 어, 뭐지, 이제... <laughs> 스무누, 네, 너무 좋아하는데, 스무주 스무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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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이요 오해하지 마세요. 알잖아요, 이렇게 사람들 보고 있을 때 말하려고 하면 잘안떠오르요 <laughs> 네, 근데, 어. 정말 잘 만들고 싶었어요, 이번 작품은. 보시는 분들이 너무 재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열심히 고민하고 많이 얘기하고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아, 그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같이 있었으면 저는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희의 준비와 이 미수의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같이 있었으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오늘 아픔이라서 그런지 유난히 눈이 초롱초롱하게 아, 튀어나오는 <laughs> 줄알았어 <laughs> 네, 그 다음에 저희 미수 역할을 네, 맡은 네. 윤승우 배우의 소감 네. 한 번씩 한마디한 마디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뮤지 미수에서 어, 미수를 어, 방금 전까지 연기했던 어, 윤 미수, 아니 윤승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마지막 공연을 끝냈는데요 아 어, 정말 이 상투 트는 것도 되게 처음에는 너무 어색했어요 이게 자꾸 이렇게 눈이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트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이게 처음이라서 이런 경험이 그래서 이걸 너무 너무 올리면은 혹시나 벗겨질까봐 공연 중에 그런 상투가 나면 안 돼서 그냥 좀 머리를 두통이 조금 오더라도 절대 이건 내가 사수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계속 그렇게 상술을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생겼어요. <laughs> 아니요, <아예> 잘생겼습니 <laughs> 네. 아, 네, 그리고 어 좋은 대사, 좋은 글, 좋은 노래, 좋은 멜로디를 제가 어떻게 하면 더잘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다른 배우분들과 같이 많이 했던 연습 시기가 떠오르는데 벌써 두달 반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끝났다니 아. 외롭지 않게 이렇게 산 속에 뭐 토끼로, 모두로, 뭐 나비로 뭐찾아해셔서 너무 표정이 그렇게 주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수하게 잘하셨다. 감사합니다. 아꽤 어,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이 꽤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이 횟수로는 거의 한 3년이 된것 같은데 그때부터 저희가 어 제작 단계부터 또 많은 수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창작 초연이라는 작품이 어 굉장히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노력과 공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저희 스태프분들 또 배우들 굉장히 많은 시간을 또 투자하고 많은 노력을 통해서 어, 이런 작품이 나온것 같습니다. 창작 최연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어, 저희가 그 힘을 받고 어, 마지막 작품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고마워해야 될 사람이 있죠. <laughs> 나. 사실 이거를 어디다 숨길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네 여기다 섭니까 여기다 섭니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아, 결국 여기다 숙셔서 왔는데 <laughs> 저희 음. 차종용 프로 비서님, 윤서 작가님 그리고 오성민 작곡가님 오세형 연출님 이진욱 음악 감독님 이현적 안감독 김대한 무덕 무대, 무대 디자이너님 김정난 소품 디자이너님 박성희 문동님 조명 디자이너님 김주환 음향 디자이너님 홍문기 의상 디자이너님 조미경 분장 디자이너님 그리고 이재은 무대 감독님 나혜지 조연출님 김우성 정혜민 조 음악 감독님 유민영 조 안무 감독님 양경애 피디님 오현지 컴퍼니 매니저님 오혜경 상주 무대 감독님 김혜경 음향 오퍼레이터님 봉수지 R.F 엔지니어님 정선주 조명 오퍼레이터님 최재우 의상팀 샘님 이시원 분장 샘님 김희재 피아니스트님 최동경 최영환 퍼커션님이 저희 미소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이분들이 아니면 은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부분까지 어, 잘 마무리를 할 수가 없었겠죠. 네, 저희들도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오늘 저희 어제 막공을 마치신 우리 유덕 배우님이 옆에서 대기하고 계세요. 저희 한 말씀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어. 아, 유덕 배우님! 유덕, 유덕 배우님! 선배님! 아, 박수 소리가 작아서 많이 울요 <laughs> 다시 돌아올 거예요. 더 어, 업그레이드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고치고 더 많이 발전시켜서 저희 꼭 다시 음, 대한민국 오늘 공간에서 다시 꼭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미수 다시 돌아올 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저희 거의 한 3개월 간이었죠? 예. 네, 3개월간. 여러분들이 극장에서 어, 미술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될수 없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여기 존재하시기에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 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미스꼭 다시 돌아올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여러분들 좋은 시간 남은 시간 <laughs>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